안녕하세요, 낭만전붕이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커닝 파티 퀘스트를 오 분 안에 클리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걸 잘 이용하시면 삼 분 삼십 초 정도도 클리어 가능하니 영상을 꼭 봐주시길 바랍니다. 우선 일 단계 시작을 하실 때 이 단계를 스킵하셔야 되는데, 이 단계를 스킵을 하려면 마지막 단계에서 크링 슬라임을 잡고 여기서 통행권 열 장을 모으신 다음에 오른쪽 엔피씨가 아닌 왼쪽에 있는 엔피씨를 누르신 다음에 마지막 단계를 포기합니다. 여기가 중요한데 여기서 먹은 통행권을 열 장 뿌리신 다음에 옆에 여자 엔피씨를 누른 다음에 바로 줍는 키를 누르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타이밍 맞추는 게 중요하고 처음에는 연습을 좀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. 이 방법을 쓰면 일 단계는 그냥 패스하지만 세 판 클리어하고 그 다음 한 판은 보상을 못 받는 단점이 있는데, 그래도 좋은 주문서 뜨실 분들은 다 뜨시고 레벨업도 훨씬 빠릅니다. 레벨 이십삼부터는 무조건 파티 퀘스트를 깨는 걸 추천합니다. 전 영상에서 어떻게 클리어하는지 사람을 모으는지 제가 다 알려드렸습니다. 제 방법대로 하면 레벨 이십일도 파티 퀘스트를 할 수 있습니다. 계속 사냥만 하시면 무과금 유저들은 적자를 보시기 때문에 파티 퀘스트를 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. 저는 육성 전문 유튜버입니다. 레벨 삼십 전까지는 모든 직업이 제 영상을 보셔도 육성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 제 육성 가이드가 아마 유튜브에 나와 있는 것 중에 가장 빠르다고 저는 확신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꿀팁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